부터 이제 대추를 어, 튼튼하고 많이 열게 하기 위해서 어, 단초 전정을 하는데, 지금 이제 어, 가지 위에 있는 부분은 사실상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밑에서 통상 하나, 둘, 아, 세 마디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내는 것이 어, 대추를 알을 굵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단초 전정을 해주시면은 사실 이런 거는 다 필요가 없습니다. 잘라주시고, 또 이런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 위에는 어, 필요가 없으니까 한 마디 두 마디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어, 가을에 결실이 아주 튼튼한 대추가 열릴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